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부르심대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의 부르심이 무엇인지 바로 알고 그 부르심을 따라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삶이 우리가 이루어가야 될 삶의 모습이고 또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의 방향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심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어서 그리스도의 몸된 성전을 바로 세우기 위함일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 바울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임을 이야기하면서 몸은 하나이지만 많은 지체가 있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러면서 그 지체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몸에 두셨다라고 말씀을 하죠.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셨다라는 이야기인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세우신 각 지체가 자신이 잘났다는 착각과 오류, 그리고 교만으로 인해 다른 지체를 무시한다면 그 모습은 바로 몸의 하나됨을 무너뜨리는 분쟁이고 다툼이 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몸의 지체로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은 서로에게 귀중함을 더하게 하셔서 몸 가운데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를 서로 같이 돌보게 하시는 것이라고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오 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눈이, 우리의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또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고 말하지 못한다고 이십일 절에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손으로 부르셨는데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하고 자기 생각으로 인해 교만해져서 머리가 되려고 한다면 그 삶은 부르심대로 살지 못하는 어리석은 삶이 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손으로 그리고 발로 또 눈으로 귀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대로 각 지체로 필요에 따라 부르시고 그 부르신 대로 몸 가운데 두셨는데 우리가 다 머리가 되려고 한다면 자신의 부르심을 망각한 채 교만과 편견과 이기심과 욕심으로 우리들이 살아간다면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는 불이 보듯 당연해지는 것입니다. 자신의 오만과 이기심과 욕망으로 인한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는 그 교만 때문에 분쟁과 다툼으로 그리고 질투와 오해로 온전한 몸을 이루지 못하고 그 공동체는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칠 절에서 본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이런 말씀을 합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죠. 복음에 합당한 삶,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것은 결국 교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기심도 아니고 나의 욕망을 앞세우는 것도 아닙니다. 내 생각대로 살아가는 것도 아니죠. 교만으로 나를 앞세우다 보면 결국 그 교만으로 인해 패망에 이르게 됩니다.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에 보니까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넘어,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다 라는 그 말씀처럼 나의 욕망에 찬 그 교만으로 결국 모든 것을 무너뜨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에 합당한 삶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육 절의 말씀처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한다라고 하는 이 말씀처럼 겸손함으로 함께 서로를 돌아보며 자신의 부르심을 따라 자신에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 그래서 그리스도의 몸으로 지체의 각 부분으로 그리스도의 몸된 성전을 아름답게 함께 세워져 가는 것을, 세워져 가는 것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우리 모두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그러면 오늘 이 빌립보서의 말씀을 통해서 복음에 합당한 삶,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이 시간 함께 이야기를 나눌 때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축복의 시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복음에 합당한 삶 첫 번째는 바로 유일한 메이, 메시아이신 예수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것임을 여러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것이, 예수님 그리스도를 외치는 것이, 예수님만이 참된 메시아이심을 증거하는 것이 우리를 향한 부르심의 사명이고 복음에 합당한 삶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보니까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에서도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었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만민에게 예수님만이 유일한 메시아이심을 증거하고 외치는 일에 항상 힘쓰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리고 항상이라는 이 표현은 상황과 환경에 구애받지 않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떤 상황이 되든 어떤 환경에 처하든 심지어 위기 가운데서도 죽음의 상황 가운데서도 증거해야 될 것이 바로 복음, 바로 예수님 그리스도이심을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 십이 절에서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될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런 말씀을 하죠. 바울이 바울은 내가 당한 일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 바울이 당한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복음을 전하다가 예수님 때문에 옥에 갇히는 사건이고, 또 예수님 때문에 복음을 전하다가 고난을 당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삶을 통해 얼마나 많은 고통을 당했으며 또 얼마나 많은 시간을 옥에 투옥되고 그로 인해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바울이 당했습니까? 그러나 바울의 투옥과 고난과 그가 당한 어려움이 어찌 보면 복음 전파의 걸림돌처럼 여겨져서 실패한 것처럼 세상은, 사단은 그것을 그렇게 여기며 그렇게 포장하고 그렇게 선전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것이 복음의 진전이 되는 계기가 되어서 여러분 십삼 절 이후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바울의 매임으로 인해 형제 중 다수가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어떤 방법으로든 복음을 전하게 되어서 복음의 진전을 이루었다라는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십오 절에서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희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라는 이 말씀처럼 바울의 매임으로 인해 모든 이들이 복음을 전하는 그 복음의 전전, 진, 어, 전, 진전을 이루었으니, 바울은 오늘 말씀 십팔 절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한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에게 있어서 유일한 기쁨이 무엇입니까? 바로 오직 복음이 전파되는 것. 어떤 상황이 됐든 복음이 전파될 수만 있다면, 복음의 진전이 이루어지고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이 증거될 수만 있다면 자신이 고통당하는 것, 자신에게 당한 그 고난들, 매맞으며 고통당하고 추위와 배고픔으로 어려움 가운데 있고 옥에 갇히는 그 모든 고통과 환난조차도 자신은 기쁘고 기쁘고 또 기쁘다고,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이 그리스도이니 나는 기쁨이 넘친다라고, 여러분 그런 고백을 통해 이런 복음 중심의 그 성숙한 바울의 모습이 오직 복음에만 사로잡힌 복음에 합당한 삶이 무엇인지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의 모습에서 알 수 있듯이 복음에 합당한 삶은 복음을 전파하는 삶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내 상황이 어떠하든지 그 환경에 구애받지 않고 복음 전파를 위해서 항상 힘쓰고 애쓰는 삶, 그것이 바울과 같이 복음 중심의 성숙한 모습이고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모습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환경에 구애받지 않고 복음 전파하는 삶, 복음의 증인으로 예수님만이 유일한 메시아이시고 주님만이 유일한 이 땅의 구원자이시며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심을 증거하고 전파하여서 여러분의 그 아름다운 외침으로 복음의 진전을 이루어 복음의 진전을 이룬 그 아름다운 복음의 외침으로 바울처럼 참된 아름다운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복음에 합당한 삶 두 번째는 예수님을 존귀케 하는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십 절에서 바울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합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살든지 죽든지라고 하는 이 표현은 자신이 살고 죽는 것이 오직 예수님을 위한 것임을 분명하게 표현하고 있는 말씀인 겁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서 이런 표현을 쓰죠. 이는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내가 사는 것도, 내가 살아가는 것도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고 내가 죽는 것도 그리스도를 위해서 죽는 것이니 내가 사나 죽으나 오직 예수님을 존귀케 하는 삶, 오직 예수님만을 높이고 자신을 낮추는 그 겸손의 삶을 통해 예수님만을 드러내고 예수님만을 자랑하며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겠다라고 하는 그 결단의 표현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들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을 정도로 복음을 자랑했던 사람이 바울이었던 것이죠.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예수님 그리스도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내 안에 계신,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을 자랑하는 삶. 바울에게 유일한 자랑은 오직 예수님 한 분밖에 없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그리스도를 존귀케 하는 삶이 되어야 됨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나를 위해서 자신을 버리신, 나를 사랑하셔서 자신의 생명을 다 바치신 예수님을 위한 삶, 예수님을 자랑하는 삶이 바로 복음에 합당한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 이십 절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값으로 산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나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계신 성전인 것이죠. 하나님의 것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성령의 전인 우리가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로 우리를 값으로 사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날마다 그리스도만을 높이고 날마다 예수님만을 자랑하는 성령이 계신 성전된 여러분의 몸, 여러분의 삶을 통해 그리스도를 존귀케 하는 삶을 살아내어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복음에 합당한 삶 세 번째는 복음의 신앙을 위해서 협력하는 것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성전된 몸의 지체로 부름을 입은 자들입니다. 지체로 부름을 입은 자들의 삶은 어떤 삶이 되어야 되냐면 연합을 이루는 삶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하나가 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분쟁과 분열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인 거죠. 내 욕심과 내 이기심과 자기 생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된 성전을 아름답게 세우기 위해서 나의 부르심을 따라 항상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복음의 신앙을 위해서 협력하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일을 위해 바울은 어떤 표현을 쓰고 있냐면 이십칠 절을 다시 보면 뭐라고 표현하냐면 너희가 한 몸으로 서서 한 뜻으로 라고 말을 합니다. 복음을 위해서 협력하기 위해서는 먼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 보면 서서라는 그런 표현을 쓰고 있는데 이것은 복음의 진리를 도전하고 위협하는 그 대적들 앞에서 내가 굴하지 않고 확고하고 결연하게 분명하게 그 앞에 서 있다라고 하는 그 표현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기로 결정했을 때, 우리가 함께 연합하여 나의 부르심대로 살아갈 때 수많은 사단의 공격이 나에게 그리고 공동체 안에 닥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한 마음이 되어서 한 뜻으로 하나가 되어서 그 복음의 진리를 위협하는 대적들 앞에 굴하지 않고 당당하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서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빌립보서 이 장 이 절에 보니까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으라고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이 절, 십 절에서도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분쟁이 없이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마음을 같이 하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한 마음을 품어 온전히 연합할 때 우리를 무너뜨리고 우리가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하지 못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된 성전을 무너뜨리며 우리의 삶의 가치를 흔드는 마귀를 대적하는 일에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연합의 비밀은 하나가 되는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연합은 하나가 되는데 그 비밀이 있는 것이죠. 복음의 신앙을 위해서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서로 협력할 때, 복음을 위해서 협력할 때 아름다운 그 하나 되는 연합으로 마귀를 이기는 그 능력을 드러내게 된다는 것을, 나타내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소망하기는 우리 모두 복음을 위하여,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이 되어 협력하는 삶, 아름다운 연합을 이루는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이것이 복음에 합당한 삶임을 기억하고 하나가 되는 일, 그 일에 힘쓰는 삶이 되어서 복음을 위해서 우리는 협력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발이 손에게 너는 쓸모없다고 말하고 말하는 그 어리석은 일, 눈이 입에게 너는 필요 없다고 하는 그 무시하는 일, 머리가 귀에게 너는 왜 그것밖에 못하냐고 핀잔 주는 일, 이런 교만한 삶이 아닌, 이런 삶이 아닌, 혹시 부족해도, 혹시 연약해도, 혹시 실수해도 그것이 그리스도를 위한 일이고 부르심에 부르심대로 살다가 생긴 일이라면, 부르심대로 충성하다가 생긴 일이라면 잘했다고 이야기해주고, 잘하고 있다고 격려해주고, 너가 있어서 행복하다고 말해주고, 너가 필요하다고 말해주고, 너는 나의 기쁨이라고 격려하고 높이고 자랑하는 그 겸손의 삶을 통해 서로를 세우고 공동체를 세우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복음의 신앙을 위해서 협력하는 한 마음과 한 뜻이 되는 그 아름다운 삶을 통해 우리를 무너뜨리는 그 마귀를 두려움 없이 우리가 하나가 되어서 대적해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복음에 합당한 삶은 어떤 삶이냐면 유일한 메시아이신 예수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삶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을 예수님을 존귀케 하는 삶인 것이죠. 그리고 복음의 신앙을 위해서 협력하는 것입니다. 협력해서 마귀를 이기는 삶인 것이죠. 여러분, 이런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자랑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바울이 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 것을 권면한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이십육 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죠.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고 계신데, 여러분, 이런 삶을 통해 빌립보 성도들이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어서 예수님만 선포하고 예수님만이 유일한 메시아이십니다라고 증거하고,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만을 날마다 존귀케 하고, 그래서 복음의 신앙을 위해서 협력해서 마귀를 이기는 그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때, 그래서 다시 바울이 이 빌립보 성도들을 재회하는 그 순간 그리스도 안에서 그들의 자랑할 것이 넘쳐 풍성해지기를 바라고 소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서로 자랑거리가 되도록, 나는 이런 삶을 살았습니다. 내가 예수님만을 증거했습니다. 내가 예수님의 이름을 존귀케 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내가 복음의 신앙을 위해서 내가 서로 협력하면서 마귀를 이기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서로 자랑거리가 되도록 바울은 그것을 위해서 빌립보 성도들에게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서로 자랑이 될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다, 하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 순간 하나님 앞에 설 때 내가 자랑이 되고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자랑이 될 수 있도록 날마다 예수님만이 유일한 메시아이심을 선포하는 삶을 살아가고 예수님의 이름만을 존귀케 하며 복음의 신앙을 위해 서로 하나 되는 일에 협력하여서 마귀를 대적함으로 오직 복음에 합당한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께 자랑이 되는, 서로에게 자랑거리가 되는 하나님 앞에 자랑거리가 되는 그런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시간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 주님, 내가 하나님 복음에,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예수님만의, 예수님이 유일한 메시아이심을 선포하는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고 예수님의 이름을 존귀케 하며 복음의 신앙을 위해서 서로 협력하여 마귀를 이기는 그 아름다운 삶을 통해 하나님 앞에 자랑거리가 되고 서로에게 자랑이 되는 그 아름다운 삶을 살아내어서 복음에 합당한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여러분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같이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 담임 감독님을 위해서 주여 세 번 모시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